오늘은 구글의 글로벌 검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글의 글로벌 검색은 대단히 유명한데요. 그 중에서도 이미지 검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시장조사를 위해서 2010년 아이폰 판매량 같은 것들을 검색할 텐데요. 그때는 구글 검색창에 검색을 넣고 이미지 검색을 누르면 다양한 도표와 시장 분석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우리나라가 아닌 일본 같은 경우를 검색해 보도록 할까요? 구글의 번역 서비스를 이용하면 쉽게 검색어를 번역해낼 수 있습니다. 2010년 갤럭시 S의 일본 판매량을 알아보기 위해서 번역에서 2010년 갤럭시 S 판매량을 입력하고 번역을 누르면 2010년 갤럭시 S 판매량을 일본어로 바꿔줍니다. 이것을 복사한 후 구글의 검색창에 넣습니다. 역시 이미지 검색을 하게 되면 일본어로 된 웹사이트를 검색해서 일본 시장에서의 판매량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엔 일본의 특정 사이트를 검색해 볼 텐데요. 검색창에서 고급 검색을 선택한 후에 도메인 설정에서 요미우리 신문의 홈페이지를 도메인을 넣습니다. 그리고 나서 구글 검색을 누르면 요미우리 신문에 있는 아까 그 키워드를 넣은 구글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.